집사람은 성령 받았는데 저는 성령을 안 받았으니까 얼마나 많이 저희 집에 전도이 많이 났겠습니까? 네. 자, 어느 장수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자, 할아버지가 여기서 할머니한테 설명을 합니다. 그것이 이제 정답이 천생연분이었어요. 네 자 단어를 알아맞힐 거였는데 할아버지가 손짓 맘짓을 하면서 당신과 나 사이에 뭐라고 그러지? 이렇게 할머니한테 물어봅니다. 할머니가 뭐라고 했겠어요? 엔수 그러죠. 엔수. 엔수. 그래서 할머니한테 그러잖아요. 아니, 당신 두 자로 말고 네 자로 있잖아. 네 자로. 할아버지는 천생연분이 나오길 바라는데 또 뭐라고 해요, 할머니가? 평생연수. 우리 할머님 할아버지 시대에 그 참 아픈 현실이었죠. 여기서요, 권사님들 연세 많으신 권사님들이 이렇게 치유받으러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 중에는 화병으로 아프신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어머니들 화병 있죠?
네.
어떤 분은 화병으로 정신과 약을 한 30년 먹다 보니까 얼굴이 누렇게 떴어요. 그리고 본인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제가 종합병원입니다. 종합병원. 병원에서도 이런 데서 치유가 안 된대요. 근데 여기 가면 치유된다고 해서 왔습니다.
아멘.
그런 분들이 여기 와서 치유도 회복돼가지고 육체적인 질병까지도 깨끗이 치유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마음으로는 병이 70, 80%거든요. 의사들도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그래서 상한 마음부터 치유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멘.
저도의 막첨에는 이 사역을 하면서 밤새도록 귀신 쫓아낸 적도 있어요. 귀신 들린 사람이 왔어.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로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떠나갔는데 조용해. 또 들어와. 또 들어와. 그런 일을 제가 밤새도록 해본 적도 있다니까요. 근데 사랑하시는 여러분, 영적인 세계를 알고 제가 이제 이런 사역에 대해서 눈을 뜨게 해주시고 또 훈련받게 해주시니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상한 마음을 치유합니다. 아멘?
아멘.
자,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중간에 들어오셨어요. 딱 이렇게 들어오는데 보니까 얼굴이 새카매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우리 구리에서 오신 권집사님 앉은 자리 그쪽에 앉았거든요. 딱 앉았어요. 그때는 의자가 이것이 아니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말씀이 끝나고 주여 삼창 후 기도가 들어갔어요. 안수도 딱 하기 전에 한 3분이나 됐을까요? 고개를 딱 뒤로 젖히더니 안 나가! 고함을 지른 거예요. 안 나가! 고함을 세 번을 지르더니 각각 기침을 하면서 가래를 하면서 현장에 난리가 났어요. 그 안에서 어둠의 세력들이 정체가 드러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 충만한 장소 와버리니까 안수도 하기 전에 성령께서 만지셨고 마귀가 쫓겨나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끝났어요. 끝나고 나서 그분이 그래요. 목사님, 저하고 상담 좀 해주세요. 제가 이제 이거 안 적으신 분은 적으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시면 제가 안수 못 하거든요. 요즘 함부로 손댈 수도 없고, 그러니까 꼭 적어주세요. 네. 지금 안 적으신 분은 적으세요. 말씀드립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별도로 적을 시간이. 자, 그래서 저걸 이제 보면서 상담과 요청이 들어와서 상담을 이제 해줬어요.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제가 강도사인데요. 여자분이셨어요. 여자분. 여자 요즘 목사님도 계시니까 이제 뒤에 우리 목사님도, 선배 목사님도 오셨잖아요. 제가요, 목사님처럼 이런 치유 사역을 일주일에 한 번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를 통해서 많은 병들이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한 3개월 전부터 제가 영적으로 눌려가지고 도저히 살 맛도 없고 이 사역도 못하고 몸이 계속 처지고 도저히 안 되겠길래 목사님께 왔습니다. 여기 가면 치유된다고 그랬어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이 영적인 사역은 잘못하면 영적인 공격도 받을 수 있다는 거 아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사역은. 그래서 다시 우리 교회 훈련을 받았어요. 어떻게 하면은 영적인 공격을 안 받고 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은 이 사역을 하고 풀어주고 또 성령으로 충만함을 덧입을 수 있을까? 아멘!
아멘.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이야기 들어봤어요?
네.
전에 믿기 전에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아니요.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그렇거든요. 무당도 진짜 무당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셔야 됩니다.
네.
이제 이런 이야기 하면 어떤 분은 그러겠지. 아유, 장 목사님은 정통교단에서 이단이 아닌데 무당도 진짜가 있다고 하네. 진짜 그렇습니다. 진짜 목사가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진짜 성도가 있습니다.
아멘.
그런 것처럼 진짜 무당이 있습니다. 그 무당은 강신입니다. 무슨 무당?
강신.
강신. 내릴 강자, 귀신 신자. 귀신이 내렸어. 귀신이 쓰였어. 그래서 귀신이 날려줘. 그 사람이. 그래서 이제 정말 영원한 점쟁이가 돼버린 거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요, 강신무당 집에 가도 점괘가 안 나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아멘이신가요?
아멘.
내가 큰 교회 다닌다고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직분이 권사 장로라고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아멘.
내가 교회를 30년, 40년 다녔다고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아멘.
내가 성령 세례 받아서 지금 ing, 지금 현재 성령으로 충만한가? 아멘!
아멘.
그게 중요합니다. 그게.
아멘.
과거에 충만한 거 필요 없어요. 지금 현재 충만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저는 늘 강조합니다. 간증을 하더라도 지금 간증을 해라.
20년, 30년 전에 예수 만나서 첫사랑했을 때 그때 간증하지 말고 지금 나와 함께하는 성령 하나님. 아멘! 우리 교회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적은 교회지만 그런 간증이 매일매일 하나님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끝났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우울증 치료제 부작용 이야기입니다. 의사 선생님들은 이제 요즘 좋은 약이 많이 나와서 부작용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건 틀림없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부작용 전혀 없다고 그러는데 정신신경과 약들은 부작용이 있는 약들이 많거든요. 그 의사들도 다 알거든요. 그 자료에서 다 나온 거니까. 때로는 이제 졸음이 오기도 하고 입이 마르기도 하고 초조 불안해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속쓰림, 더불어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울증 예방과 치유 다 끝났습니다. 기도하고 또 안수하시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울증 걸리기 전에 예방하십시다. 아멘? 그러면 그것처럼 제일 좋은 것이 없죠. 평소 시작. 평소 긍정적, 낙천적인 생각, 감사하는 습관을 가져라. 이건 세상에서 이야기합니까? 안 합니까? 이야기하죠. 이런 것을 우리는 일반 은총이라고 합니다. 무슨 은총이요? 일반 은총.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사람만 비를 내려줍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 비를 내려주고 다 내려주잖아요? 그건 일반 은총이에요. 좋은 공기 주고. 다 일반 은총. 세상 사람들도 다 그래요. 긍정적으로 살아, 낙천적으로 살아. 그러면 괜찮다. 그럼 우리 성경적으로. 자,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18절 말씀. 자, 항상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일까요? 이렇게 살면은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살 수 있거든요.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살 수 있거든요. 아멘. 그래서 그렇다니까요. 요즘도 첫 시간이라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합니다만 이 성회 때 어떤 아이, 어떤 게 있었어요? 이런 것도 있었어요. 초등학교 6학년짜리가 왔습니다. 그 부모가 휴가를 내서 왔어요. 그때는 4일간 했어요. 이 집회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4일간 했는데 초등학교 6학년짜리가 왔는데 너무나 잘생겼어요. 아이가 탤런트죠. 그런데 첫날 왔을 때부터 여기서 저쪽 소예배실 또 여기 이제 유아실 막 올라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막 어수선하게 합니다. 자리에 앉지를 못해요. 왜 부모가 휴가를 내서 맞벌이 부부가 휴가를 내서 데리고 왔느냐? 아이가 컴퓨터 중독에 빠져서 학교를 안 가요. 초등학생이. 그런데 정신신경과 데리고 와봤더니 뭐 약 먹고 뭐 했는데도 별 이상이 없어요. 효과가 없어.
근데 사랑하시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를 데리고 왔는데 성회 때 마지막 날, 첫날부터 그러니까 그 부모가 이럽니다. 목사님, 다른 분들한테 피해를 끼쳐서 안 되겠어요. 다른 분들 다 해봤는데 우리 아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어수선해 가니까 안 되겠어요. 그냥 갈란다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집사님, 세상적인 방법으로 병원에서 안 돼서 지금 여기 치유받자고 왔지 않냐. 예수님 어쩌라 붙잡고 왔지 않느냐.
아멘.
그러니 그대로 계시라고. 다른 분들은 다 이해를 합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마음이 아프든지 육체에 병이 있든지 아니면 은혜 받기 위해서 오셨든지 성령의 은사를 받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니까 다 그것을 이해를 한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만 해라. 그리고 저도 기도한다.
아멘.
만약에 목사가 여기서 뭐라고 한다든지 그 아이한테 야! 너 앉아있어. 왔다 갔다 하지 마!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부모가 나무라면은 그 아이는 가버린다. 왜? 그 뒤에서 마귀가 지금 역사하고 있으니까.
아멘.
뭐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목요일 날 마지막 날 밤에 끝나는 날이잖아요. 제가 뒤에 또 왔다 갔다 해. 나오라고 했어요. 딱 나오라 했는데 나왔어요. 여기서 앉아서요. 그 아이를 안고 간절히 기도를 했어요. 정말 이 아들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서 예수의 피를 뿌리고 바로 덮습니다. 쏟아붓습니다. 성령님 임재하시옵소서.
아멘.
만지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뒤에서 역사하고 어둠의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강하게 명령했어요.
아멘.
사랑하시는 아이가 기침을 하기 시작합니다. 가래를 내뱉기 시작합니다. 그 안에서 어둠의 세력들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가버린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뒤로부터 학교에 잘 다니고 또 교회에서도 피아노 봉사하고 피아노가 잘 쳐요. 피아노도 잘 쳐요. 얼마나 감사합니다. 요즘 그런 일이 허다합니다. 어떤 분은 알코올 중독자가 왔어요. 알코올 중독자가 자, 왔는데 40대 초반 남자분인데 여기 앞자리 제일 앞자리에 앉고 그 목사님이 여자 목사님인데 자기 성도를 데리고 왔어요. 그 목사님도 참 귀한 목사님이시죠. 제일 앞에 앉았어요. 첫날이 첫 시간이에요. 첫날 첫 시간에 제가 안수를 별로 않거든요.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가더라고요. 근데 그날 감동이 와서 첫날 첫 시간부터 안수를 해줬어요. 제일 앞자리니까 제일 먼저 안수를 해줄 거 아니에요? 딱 안수를 했더니 막 기침을 하면서 토해내기 시작해요. 그런데 술 냄새가 얼마나 고약하게 나든지 안에 막 토해내면서 술 냄새가, 그리고 막 가래 기침하면서 그 안에 있는 어둠의 세력이 따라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그 사람이 그럼 알코올 중독만 돼 있을까요? 알코올 중독이하고 직장에 못 나갈까요? 그것만 아니에요. 우울증, 우울증, 그 다음에 포르노 음란물 중독까지 됐어요.
아멘.
마음의 작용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병합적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그런 경우 많죠. 저녁에 잠을 못 자면서 계속 엉뚱한 거 그렇게 동영상만 보면은 그 인터넷 TV만 들어가면 못된 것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예.
사랑하시는 여러분, 그 뒤에서 영적인 것이 마귀가 역사하고 있는 것은 병원에 가서 치유가 안 됩니다.
아멘.
아멘이신가요?
아멘.
우리가 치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로 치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적절한 운동을 하라. 그럼 다 알겠죠. 그 다음에 홀로 있지 말라, 도움을 구하라. 절대적으로 홀로 있으면 안 됩니다. 우울증 깊어졌을 때 도움을 구하시고 은혜의 장소에 나오셔야 됩니다. 의지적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아멘.
아멘.
교회도 의지적으로 나오셔야 돼요.
아멘.
홀로 있게 만드니까 마귀는 환경을 바꾸라.
아멘.
환경 영향으로 인해서 오는 사람도 있거든요. 어느 분은 현대를 다녀요. 현대 기업을. 현대 좋은 회사잖아요. 근데 자기가 적성이 안 맞아. 돈도 많이 벌어, 공부. 근데 자기 어머님이 나하고 상담을 해, 본사에. 우리 아들 도저히 우울증으로 걸려갖고 직장이 안 맞아서 못 다니겠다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데리고 왔어요, 아들. 내가 그랬어요, 상담하면서. 사는 것이 중요합니까? 돈 버는 것이 중요합니까? 안수를 했더니 그 아들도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잡혀 있어요. 그리고 그랬어요. 도저히 그 직장이 안 맞으니까 직업을 바꾸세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도저히 아닐 때는 바꾸셔야 돼요. 아멘?
아멘.
사는 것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 직장에 앞에 출근할 때부터 스트레스 받는다는데 안 되는 거잖아요.
아멘.
그 다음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히브리서 4장 12절 큰 소리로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감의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성경 때 어떤 분이 왔냐면요, 전에 야인시대라고 깡패들 세계 그 드라마 있었잖아요. SBS.
네.
거기에 신상사파, 명동 신상사파의 그 주먹 이 폭력 조직의 앞잡이가 왔어요. 그 폭력 대장이 명동 신상사파. 제일 뒷자리에 앉았는데 사모님이 찬양을 인도할 때도 얼마나 찬양을 뜨겁게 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제가 말씀을 전하는데도 아멘 아멘 하면서 그냥 얼마나 말씀을 스포츠에 받아들이는지 몰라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제약이 많은 곳에 은혜도 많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분이 은혜 받고 목사가 돼서 온 거거든요.
아유.
근데 마음의 상처가 많아잖아요. 전에 흑암의 세력에 붙잡혀서 야인생활, 깡패생활을 했으니까 눈물바다가 되고 회개하면서 회개 시간이 있는데 회개 시간이 별도 있거든요. 이 회개 프로그램이. 네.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예요. 우리 조직에 있었던 동생들 좀 보내야 되겠습니다. 여기 상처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부터 보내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들부터. 그러고 카카오톡방에 저를 초대해줘가지고 거기 보고 오신 분들도 꽤 있었어요.
아멘.
아멘.
그 강팍한 마음도 하나님께서 다 고쳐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새 사람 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적인 악한 것들 떠나고 나니까요, 얼굴이 달처럼 해처럼 빛나요. 그분들.
아멘.
그렇게 전에 안 좋은 생활 했던 사람들 얼굴에도 좀 울그락 뭐랄까 좀 그렇잖아요. 의뢰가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얼굴이 바뀝니다. 이상한 마음 치유받고 나면은. 아멘이십니까?
아멘.
내적 치유받고 나면 얼굴이 미남 미녀로 바뀌어요. 여성분들은 좋은 화장품 안 써도 달처럼 해처럼 얼굴이 빛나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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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울증 걸렸을 때는 절대적으로 말씀을 묵상하시면 안 됩니다. 통독하셔야 됩니다. 뭐 하라고요? 통독. 로마서 8장은 성경 중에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로마서 8장, 그러니까 성경에서 딱 하나만 빼라고 하면 8장이 성경 중에 성경이에요. 성경 중에 성경. 8장을 반복해서 읽게요. 왜 그러냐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읽으면 좋은데 우울증 걸렸을 때 안 되거든요, 그렇게. 그러니까 딱 로마서 8장만 반복해서 읽게 하든지 아니면 시편 1편부터 150편까지 반복해서 통독하도록. 아멘?
아멘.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성령님과 함께 가운데 이슈가라. 자, 여기 제일 밑에 보면은 뭐라고 쓰였습니까? 뭐라고 쓰였어요?
예수님의
대속을 믿고 선포하라. 나사렛 예수를 명하노니 우울증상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 권세 내 권세인 줄로 믿습니다. 내 권세 예수 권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 뭐라고 했습니까? 축사. 마귀가 뒤에서 어둠의 세력이 우울증이 깊어지면 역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대적으로 축사해요. 그래서 영적인 자리에 오셔야 돼요. 아멘?
아멘.
축사하셔야 돼요.
아멘.
그런데 요즘 이 시대에 축사하는 교회가 또 많지가 않으니까 또 문제죠. 자, 시편 40편 5절. 내 영혼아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가 여전히 찬송하리라. 아멘. 자, 끝났습니다. 우리 기도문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는 마음을 해보고 이제 실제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주님 시작. 주님, 내 안에는 남들이 알 수 없는 깊은 슬픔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슬픔이 나의 뇌신경세포를 붙잡아 우울증 증세를 보이기도 합니다. 나의 선조들의 우상숭배 죄악과 나의 무의식적인 죄를 회개합니다. 또한 나의 어떠어떠한 사고로 인하여 내 안에 깊은 슬픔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도록 나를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자, 우리 찬양을 하면서 준비된 예물이 있으면 봉헌하는 시간.